얘들아 반갑다. 문신 멸치남 이희태다. 사람들이 자꾸 나보고 에겐 에겐 무해한 멸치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나의 내면 보여주려고 왔다. 오늘 나한테 깝치지 마라 진짜로. 형 빵대기도 있다. 아니 바지를 샀는데 바지가 나한테 꽉 끼는 건 진짜 처음이네. 나한테도 꽉 끼는 바지가 있구나. 아 여긴 보지 마라. 좀 많이 그렇다. 나 문신도 있다. 여기 보면 여기 보면 해골도 있다. 이거 오른손 맞으면 그냥 수면제. 그리고 왼손에 오니도 있다. 오니 그냥 귀멸의 칼날 무장 그냥 왼손을 팍 치면 그냥 바로 황천길에 가는 거야. 수면제, 황천길. 알겠냐? 자꾸 나한테 에겐 에겐 무해한 멸치 자꾸 그러니까 내가 이런 컨셉 가져오는 거 아니야. 아 집중 집중. 앞으로 나한테 에겐남 멸치 뭐 그런 거 댓글 달지 마라. 나 완전 테토남이다. 아주 그냥. 그래서 오늘 진짜 내 내면 말도 막 할 거고 테토남의 일상 보여줄 거다. 잘 따라와라 오늘. 그리고 내가 오늘 테토남 되는 법 가르쳐준다. 일단 첫 번째 레슨, 콜라를 많이 먹어라. 얼만큼? 이만큼. 콜라 많이 먹으면 나처럼 테토남 될 수 있다. 알겠냐? 그리고 오늘 내가 액세서리 자랑할 거다. 어떤 거냐? 벨트. 요렇게 생긴 벨트다. 광고 아니다. 문제는 이 벨트를 내가 한번 차봤는데 이 디아이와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왜 이걸 한번 고쳐 써야 되냐? 내가 직접 보여줄게. 어디 보냐? 여기 보지 마라. 자 이거 봐봐라. 지금 벨트가 구멍이 요렇게 있는데 구멍이 없어서 벨트를 못 찬다. 이러면 벨트가 안 차져. 그래서 여기 구멍을 좀 뚫어야 될 것 같다. 아니 나 같은 허리가 얇은 사람이 벨트 좀 멜 수 있게 구멍 하나 더 뚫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진짜로? 아 화나네. 형은 화나도 싸움은 못하니까 걸러가진 않을 거다. 형 가위 들고 왔다. 조심해라. 딱 여기. 아 아니다, 나 안 아프다. 아픈 척 하는 거다 그냥. 오씨 잠깐만, 이거 어떻게 뚫지? 일단 벗어. 아 잠깐만, 앉아서 하자. 이거 봐봐라. 딱 여기 뚫어야 돼. 이걸 어떻게 뚫냐? 일단 가위를 들고 여기 중간에, 와 씨. 우와 봤냐? 이게 형이야. 이렇게 구멍을 뚫어주면 이게 바로 테토남식 벨트 수선 안 해도 되는 그런 거야. 바로 한번 착용해보자고. 오 좋은데? 벨트 어떤데? 미치지 않나? 퍼킹 패션. 아 맞다, 나 욕도 못하는 줄 아는 사람 많은데 나 욕도 할 수 있다. 한번 보여준다. 야, 야, 이 쓰레기야. 어때? 무섭지? 아주 그냥 형 입 열리면 그냥 바로 기절하는 거야. 욕 한번 한, 욕 한, 욕 한마디 한. 오랜만에 이렇게 서 있으니까 춤추고 싶네. 형은 추고 싶으면 그냥 춰. 어떤데? 형은 하고 싶은 거 다 할 거야. 아 잠만, 정신 못 차리겠다. 형 술 먹은 거 아니다. 진짜 원래 정신이 이래. 진짜 나의 내면. 아니 자꾸 에겐에겐 하니까 빡치잖아. 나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닌데. 나 롤하는 사람이야. 아주 흉폭하고 위험하고 나쁜 남자라고. 나 착하다 착하다 그러지 말라고. <laughs> 형이 또 위협적인 거 하나 보여줘? 아 이거 못 믿지 또. 내가 또 위협적인 거 하나 보여줄게. 이런 콜라 무더기들 세워져 있는 거 보기 싫어. 그럴 때 나 같은 테토남이 어떻게 하는지 한번 잘 봐.
봤냐? 이게 나야. 이거 보이냐? 이거 이따가 내가 청소해야 된다. 뭐 아무튼 이제 밥 먹을 거다. 운동도 했으니까 밥 먹어야지. 오늘 밥은 테토남스럽게 국밥 먹을 거다. 국밥 오면 다시 킬게. 이따 보자, 이쁜이들. 이야, 국밥 왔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땅바닥에서 먹기 좀 그렇네. 아, 책상에 있긴 한데 여기에 먹어야겠다. 그냥 박스 위에 올려 먹어야지. 이게 상남자식 국밥 먹기. 평소에 약한 척 하느라 힘들었다니까 진짜로. 이 정도면 그냥 뜯을 수 있어요. 와, 뭐가 많냐? 아, 사장님 야무지게 주셨네. 맛있겠다. 갑자기 그랜저를 하고 싶어졌어. 예. 오. 이야, 오, 어딜 보냐? 아, 갑자기 그랜저를 하고 싶어졌는데 어떡해요. 그냥 해야지. 아, 그냥 국밥이나 먹겠습니다. 사람이 밥을 먹고 살아야지. 그쵸? 와. <coughs> 아, 국밥 맛있겠다. 국물 흘리면 안 되는데. 아, 이거 광고 박스인데. 아, 오늘은 광고 없습니다. 아, 이 박스 나중에 어떤 건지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광고 많이 하는데 댓글 좀 이쁘게 달아주세요. <laughs> 형 돈 벌고 나중에 bulk up 하려면 돈 많이 벌어놔야 해. 아, bulk up 계획 오늘 똑바로 말해줄게요. 내년 초 중반쯤에 똑바로 시작하려고 합니다. 아, 지금 멸치 컨셉 버리기 힘들잖아 솔직히. 어? 컨텐츠 해먹고 다 해먹고 그러고 bulk up 해야지. 인정하시죠? 그래서 오늘같이 약간 꿀잼인 문신 멸치남 컨셉도 가져오고. 좀만 기다려라. 오늘은 순대국밥 얼큰한 걸로 시켰고, 이거는 떡갈비인가? 모르겠어요. 그냥 리브 이벤트 있길래 시켰어요. 아, 시켰다. 왜 자꾸 존댓말하냐. 깍두기다. 반찬들. 아, 나 고추는 안 먹는데. 그리고 오늘 그냥 밥 먹는 게 아니다. 밥 먹으면서 댓글 읽기를 할 건데 최근에 올린 게 그거란 말이야. 멸치의 노래 커버. 아니, 내가 이렇게 어 계속 새로운 거 시도하는데 자꾸 어, 이쁘게 댓글 안 달고 그러면 아주 진짜 혼난다. 그냥 수면제 맞는 거야. 이거 보이지? 조심해라. 댓글 읽기 전에 한 입만 먹자. 음. 보이지? 평소에 못 먹는 척 하기 힘들다. 형 그냥 자유롭게 밥 먹고 싶어. 와, 순대까지. 아, 댓글 좀 읽으면서 밥 먹자. 노래 부르지 마요. 복부에 힘주다 살 빠져요. 복부에 힘주다가 살 빠져요는 뭐야? 복부에 힘을 주면 복근이 생기지 않을까? 살이 좀 쪘으면 좋겠어가 노래 가사인데 이거를 이렇게 진심 어리게 부를 수 있는 사람은 또 있을까? <laughs> 마이크보다 마른 사람 처음 봄. 그 정도는 아니잖아 솔직히. 이거 봐. 요즘 살쪄가지고 그냥 여기 황천길 있잖아. 황천길도 좀 커져가지고 맞으면 진짜 황천길 간다잉. 하고 싶은 거 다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하고 싶은 거 다 하게 해줘. 밥 먹으면서 노래도 부르고 재밌는 코스프레도 해오고. 솔직히 이 코스프레 한 번은 보고 싶었잖아. 음. 야, 애견같이 무슨 밥을 따로 먹어. 밥을 비벼 먹어야지 그냥. 아, 이거지. 아, 국물 튀었어. 와, 이렇게 밥을 비벼 먹어야지. 이래야 국밥이지. 아, 깍두기.
음, 진짜로 어제 술 먹고 와가지고 해장을 좀 해야 되거든. 좀만 더 먹을게. 아, 숙취 싹 내려간다. 댓글 좀 마저 읽어볼까. 김종국 모기창법 이희태 모기. 댓글 진짜 왜 이렇게 꿀잼이냐. 내 유튜브 댓글은 어디 뭐 드립학원 다니다 온 사람들이 오는 것 같아. 자이언티인 줄 알았는데 자이언트 멸치네. <laughs> 그게 무슨 소리니. 김밥 김밥아. 오빠 이건 좀 아니야. 근데 이게 칠만 구천 원 후원이네? 고맙다. 오빠도 사랑한다. 그 대대세 와 희태님 칠만 구천 원 들다가 팔 부러지시는 거 아니에요? 진짜 제정신이야 너네들. 이게 맞아? 아, 그리고 댓글에 좀 니들끼리 싸우지 마 제발. 왜 자꾸 니들끼리 싸워. 아, 그리고 사적인 거 하나 더. 이 칠만 구천 원 자꾸 후원하는 분이 있는데 이 사람이 여기 영상만 <laughs> 후원하는 게 아니라 자꾸 다른 영상에도 후원을 해가지고 아, 이 사람 뭐지 그러고 있었는데 금액이 작은 것도 아니야. 십만 원, 팔만 원 뭐 그래 보내가지고 좀 당황스러웠는데 디엠이 오더라고. 아까 십만 원 후원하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보내던데 디엠을 봤다? 인스타 아이디를 들어가 봤는데 이쁘더라. <laughs> 살짝 내 취향이었어. 그래서 디엠으로 진짜 웬만하면 거의 답장 안 하는데 그렇게 답장해본 건 처음이었는데 아, 순수하게 답장했어. 진짜 딱 하나만 보냈어. 저한테 후원하지 말고 맛있는 거 사드시라고 진짜 그렇게 답장 딱 그거 하나만 했어. 다른 거 안 하고. 뭐 아무튼 그런 일이 있었다. 아, 솔직히 좀 외로워. <laughs> 아, 진짜 이 옷 입고 온다? 필터 없고 내숭 없고 진짜 진심인 내 내면으로 나오는 <laughs> 생각 안 거치고 말하는 것들이라 그냥 뭐 편하게 봐주죠. 디엠 보내도 잘 답장 못합니다. 디엠을 잘 안 봐요 그냥. 야, 이 집 국밥 잘하네. 음, 살짝 배부르다. 휴식. 어딜 봐. 뭔 생각해? 아, 한번 따라해보고 싶었어요. 죄송합니다. 뭐 아무튼 댓글이나 마저 읽을까? 와, 마이크가 마이크로 노래 부른다. 이 옷 리얼 맘에 들었나 보네. 아, 이거 드레스 얘기인가 본데 진짜 맘에 들었어. 뭐 콜라 마시고 시작하는 디테일. 하, 내가 이런 디테일은 또 잘 챙기잖아. 형이 사랑해. 물론 여자를 더 사랑하지만 너도 사랑해. 어때요? 보니까 평소보다 잘 먹지 않나요? 아, 왜 자꾸 존댓말하냐. 아, 진짜 습관이 잘못돼 있다. 어때? 평소보다 잘 먹지 않냐? 이거도 먹어보자. 리뷰 이벤트로 뭐 줬는데 떡갈비인가? 음, 맛있네. 리뷰 좀 써야겠다. 아, 잠깐만. 리뷰 하나만 쓸게. <laughs> 오케이, 다 썼다. 아, 뭐 별거 안 썼어. 약간 별 다섯 개만 주고 글을 안 적어. 아, 맞다. 저 삼십만 찍었습니다. 구독자 삼십만 감사합니다. 아, 나중에 공지로도 올릴 것 같지만 제 삼십만 공약이 하나 있거든요. 바디 프로필 찍기인데 몸을 만들어서 찍는 게 아니라 이 마른 몸 상태로 그 상태로 찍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왁싱도 해야 되고요. 두렵긴 한데 좀 해야 될 게 많거든요. 그래서 공약은 공약이니까 바디 프로필 플러스 왁싱까지 하는 걸 찍어서 영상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삼십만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어, 형이야. 어, 삼십만 감사하다. 아, 밥이나 때리자. 음. 아, 그리고 이 영상 잘 나오면 나 밖에도 나갈 것 같은데 누구한테 공유하지 마라. 조회수 올리지 마라. 진짜로 좋아요 누르지 마라. 분명히 말했다. 나 이거 집에서만 찍고 싶다. 제발 진짜로. 음.
땀나는데? 아, 잠깐의 휴식. 이게 그 유명한 멸치의 노래구나. 가사 한 소절 한 소절 고를 울리네. 컴플렉스 커버 개사도 제가 직접 했습니다. <laughs> 아, 직접 했어. 오케이, 가, 가보자. 원래 내가 예상했던 노래 실력보다 삼백육십 도의 대반전의 실력을 보여주네요. 너무 감동이에요. 삼백육십 도면 그대로잖아, 이 자식아. 콜라님 노래 너무 잘 부르시네요. <laughs> 난 대체 뭐로 불리는 걸까? 콜라, 멸치, 마이크. 시원하게 상남자답게 고추 쌈장에 싹. 생각보다 안 매워. <coughs> 생각보다 안 매운데? 어, 잠만. 형 애견남 아니다. 지금 울고 있는 거 아니다. 지금 비 오고 있다. 형이랑 고추랑 안 맞는 것 같다. 난 고추를 싫어해. 사실 진짜 이렇게 내적인 말 필터 없이 나오는 거 살짝 걱정이긴 하거든? 그래가지고 언젠간 논란 한번 터지지 않을까 이걸로. <laughs> 너 그렇게 봐줘라. <laughs> 사람이 실수도 좀 할 수 있지. 법적인 문제만 아니면 되지 뭐. 음, 요즘 솔직히 세상이 너무 야박해. 아니 뭐만 하면 누구 물어뜯고 뭐만 하면 그냥 네가 잘했네 내가 못했네 그러는데, 그 약간 너무 뭐라 하지 말고 그냥 떡떡이 하는 거지. 장난식으로 그렇게 음, 그렇게 하는 거지. 논란 터졌을 때 내가 이 영상을 보고 있겠지? 영상 편지 하나 남길게. 미래의 희태야, 보고 있니? 너 혹시 논란 터졌니? 그래 그래, 뭘 잘못했는지 모르겠지만 그 대가리 한번 박고 그냥 방송 켜서 춤 한번 춰라. 그게 맞다. 내가 봤을 땐 지금 세상은 그걸 즐겨. 그리고 살은 좀 쪘니? 언젠지 잘 모르겠는데 당장 내일일 수도 있는데 살은 좀 쪘으면 좋겠다. 넌 지금 막 문신 멸치하면서 지금 이러고 있어. 아하 이러면서 그냥 테토남 컨셉 잡고 있거든? 그때도 그러고 있는지 잘 모르겠다. 살은 좀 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 국밥 양이 너무 많다. <laughs> 배부르다. 어 그래 그래 형이야. 형 배불러서 이제 간다. 재밌었으면 좋아요 누르지 말고 이 영상 잘 되면 이 옷 입고 밖에 돌아다녀야 되기 때문에 형 힘들다. 다음에 또 테토남 되는 법 알려주러 올게. 형 간다. 마지막으로 수면제 황천길 그냥 가는 거다. 알겠지? 아, 문신 왜 자꾸 흘러내리냐. 이런 거 못 본 척 해줘라 그냥. 형 간다. 잘 있어라.